내 이름은 차탄! 바둑이랑 동네 강아지들이 죄다 사라졌어. 강아지들을 찾기 위해 삼총사 출동! 그리고 만난 이상한 로봇과의 한판 승부. 적이지만 강아지들을 지켜준 멋진 로봇이더라고. 우리에게도 멋진 카봇들이 있어 다행이야. 카봇 수고 많았어. 달에서 생긴 일.
여기가 바로 우리 지구가 있는 태양계란다. 지구는 어디 있을까?
수성, 금성 다음 세 번째요.
딩동댕.
지구는 반지름이 약 육천사백 킬로미터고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서 돌고 있어요. <laughs>
우와, 장군이 대단하다. 그럼 우리 지구를 돌고 있는 건 뭘까?
달이요! 영어로는 문, 지구로부터 삼십팔만 킬로미터 떨어져 있죠.
이 달에는 뭐가 있는지 아는 사람?
어? 떡방을 찢는 토끼요! 할머니께서 그러셨어요. 보름달이 되면 토끼가 떡방을 찢는다고. <laughs>
<laughs> 차탄, 그건 옛날 이야기지. 넌 그런 것도 모르냐?
그래.
자, 오늘 집에 가서 달에는 뭐가 있는지 공부하고 내일 발표하는 거야. 알았지?
네.
황장군 다시 봤어.
뭐, 이 정도야 기본이지. 우리 달 공부 같이 할래?
정말? 어? 우주 박사 황장군이랑 같이 공부하다니.
치, 우주 박사는.
어휴, 공부는 무슨. 음, 우리 텔레비전이나 보자.
방금 들어온 긴급 뉴스입니다. 달 궤도를 돌면서 사진을 찍던 인공위성이 갑자기 사라졌다고 합니다.
어, 뭐라고?
인공위성은 긴급 신호와 함께 다음 사진을 보내왔는데요.
어, 저건 토끼?
아, 차탄, 달에 토끼 살아?
어? 아니, 아까 그렇게 말했다가 창피만 당했어.
국제우주센터는 이 사진과 인공위성이 사라진 원인에 대해 조사를 하고 있지만 현재까지 밝혀진 건 아무것도 없다고 합니다.
좋아, 그렇다면 헬로 카봇!
어.
차탄, 오늘은 무슨 일이냐?
마이스터, 달에서 인공위성이 사라졌대요.
음, 달이란 말이지. 이제 시계의 비밀에 대해 말해줘야 할 것 같구나.
시계요? 어...
전에도 말했지만 시계는 공간과 시간을 다루는 장치다. 덕분에 우리 카봇은 공간과 시간을 이동할 수 있지.
공간과 시간? 어...
차탄, 트루에 타거라. 시계를 돌리면서 가고 싶은 곳과 함께 공간 이동이라고 외쳐라.
아, 알겠어요. 달로 공간 이동!
트루, 가자.
우와, 내가 진짜 달에 왔잖아! <laughs> 어?
안 돼.
어?
달에는 공기가 없어서 그냥 나가면 큰일 나.
아, 몰랐어요. 그런데 이 넓은 곳에서 인공위성을 어떻게 찾죠?
그건 나한테 맡겨라. 응? 큐. 로켓 부스터!
엄청나다! 마이스터, 힘이 좋아지셨네요!
그게 아니라 달은 지구 중력의 육분의 일밖에 안 되거든. 따라서 지구에 있을 때보다 여섯 배는 더 높이 뛸 수 있단다. 아이고, 나도 이렇게 높이 뜬 건 처음이라 머리가 팽팽 도네. 그나저나 참 아름답구나. 음, 차탄, 저쪽에 뭔가 있는 것 같다. 일단 가보자.
알았어요. 트루, 부탁해.
이제 다 왔다. 저 언덕만 넘으면 돼.
어, 저 우주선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우주 해적?
우주해적?
저 녀석들이 왜 달에 있는 거지?
어, 마이스터, 저길 보세요. 사라진 인공위성이에요.
그래서 신호가 끊긴 거였구나.
왜 저 인공위성을 잡은 걸까요?
뻔하지. 자기들이 여기 있는 게 들통날까봐 그런 거겠지.
아하.
일단 인공위성부터 구해야겠다.
어, 어, 어?
지진인가? 으아! 저, 저건... 토끼? 역시 우주해적 꾸질꾸질이었구나!
에? 지구방위 사령관? 여긴 왜 온 거야?
그건 우리가 묻고 싶은데? 너희야말로 달에 왜 온 거야?
궁금한 걸 물어본다면 대답해주는 게 우주의 법칙. 우리는 이 달을 점령하러 왔다.
뭐라고? 달은 우리 지구랑 한 형제거든? 절대로 못 줘!
음, 이런 욕심쟁이 같으니라고 지구 하나로는 만족을 못하시겠다. 그렇다면 옥토끼 로봇 공격!
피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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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아이고. 차탄, 안 되겠다. 로드 세이버를 불러라.
네! 로카봇! 로드 세이버!
네. 단결, 차탄! 아니, 여긴?
놀랄 시간 없다. 아티 세이버 당장 합체한다.
알겠습니다. 로드 세이버 플러스!
우리가 달에 생긴 첫 번째 대중교통이군요. 멋집니다.
자, 달나라 대중교통의 힘을 보여주자. 음? 공격!
로드 세이버 서클 피! 로드 세이버 패스! 어!
괜찮아, 로드 세이버!
아직 나에게는 열두 번도 더 막을 에너지가 있다.
음, 토끼라고 봐줬더니만. 로드 세이버 돌격!
로드 세이버 왜 그래?
많이 놀랬지? 걱정 마. 난 괜찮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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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자, 세이버. 달은 지구보다 중력이 작아서 그걸 생각하고 움직여야 한다.
어, 그렇군요. 어쩐지 몸이 너무 가벼웠어요. 이제는 걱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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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창피하다. 이 사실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
뭘 알리지 마. 다 보고 있는데. 지금이 기회다. 옥토끼 로봇 천오공이 공격!
아티, 로켓 부스터를 켜라!
옥토끼 로봇 끝내버려!
마이티 가드 메가 스톰!
마이티 가드 레스큐 볼!
아니, 마이티 가드!
마이티
<laughs> 제가 불렀어요.
난 불당매 악당이랑 싸우는 게 제일 좋아. 어비오!
우리 실력을 보여줄 수 있어서 기쁘군요. 하하하하.
이번에는 우리 차례다.
알겠습니다. 로드 세이버, 대중교통의 힘! 어카추!
이겼다!
아, 지구에서도 당하고 달에서도 당하고 두고 보자, 지구방위사령관!
마이스터, 저 인공위성을 부탁해요.
알았다.
로드 세이버 파워 스핀!
기쁜 소식입니다. 달에서 사라졌던 인공위성과 다시 연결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보다 선명한 사진을 보내왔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어? 어라? 진짜 토끼잖아!
그럼 차탄 말이 맞는 건가? 그런 것 같아. 차탄 대단한데!